자, 오늘은 신기한 추천을 받아서 애니 남자 캐릭터 월드컵, 남자 캐릭터 월드컵을 진행하게 되었네요. 256명의 후보가 있는데 64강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캐릭터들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 딱 얼굴만 보고 판단해볼게요. 가보죠. 블루록, 바치라 메구루, 마기, 신드바드? 누구지? 메구루가 이름인 거냐? 메구루가 이름이고 신드바드가 이름인 거야? 메구루는 존나 흑막 같은데? 신드바드는 얘도 그렇게 착한 애는 아닌 것 같은데? 외모적으로 좀 더 끌리는 거는 메구루. 아처, 신하. 아처를 모를 수 있을까? 그리고 신하. 신하는 되게 가아라상이네? 이건 아처로 할게요. 유기 츠카사, 사이키 쿠스오. 둘 다 모르는데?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에 사이키 쿠스오면은 얘가 주인공인 건가? 이거는 다른 세계 츠카사가 더 땡기네. 미코시바 모모타로, 사카타 긴토키. 어? 둘 다 되게 비슷한 느낌을 주네. 은혼, 애니 이름은 들어봤는데 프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네요. 근데 저는 모모타로, 진격의 거인 리바이, 옆자리 괴물군, 야마쿠치 켄지. 오, 둘 다 미남형인데. 종말의 세라프, 이치노세 구렌, 단간로파, 코마에다 나기토. 이게 남자라고? 나기토? 근데 구렌은 너무 능글맞는데? 근데 구렌. 시간을 달리는 소녀, 마미야 치아키, 학원 베이비시터즈, 카시마 류이치. 치아키는 순정 만화 남주 같은 느낌이고 류이치는 되게 순수하게 생겼네. 이거는 치아키. 강철의 연금술사, 로이머스탱, 듀라라라, 오리하라 이자야. 테니스의 왕자, 아토베 케이고, 앙상블 스타즈, 사쿠마 레이. 이게 그 앙스타냐? 헉. 테니스의 왕자는 테니스 공으로 건물도 부수고 이것저것 다 부순다는 그 애인가? 케이고 쪽은 되게 남자답고 레이 쪽은 저 리프컷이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레이로 하겠습니다. 블랙클로버, 유노, 원피스, 샹크스. 수염은 깎자. 유노로 하겠습니다. 프리, 키리시마 아쿠야, 마기, 주다르. 이거는 주다르. 프리, 타치바나 마코토, 원피스, 루피. <laughs> 루피 굉장히 악동 같은 얼굴인데? 근데 나는 이런 곱상한 왕자님 같은 얼굴 별로 안 좋아해서 루피로 할게요. 프리라는 애니가 되게 많이 나오네? 나나세 하루카, 도쿄리벤저스, 바지 케이스케. 이거는 하루카. 소드아트 온라인, 유지오, 페이트, 길가메시. 이거는 길가메시. 앙스타, 히다카 호쿠토, 후르츠 바스켓, 소마 쿄우. 이거는 쿄우요.
스킵과 로퍼, 시마 소스케, 닥터스톤, 이시가미 센쿠. 센쿠 요 이마에 두피 시작하는 그 라인이 너무 어색하게 생겼다. 이거는 소스케. 사르게 천사, 아이작 포스터. 얼굴을 다 가려놨는데? 이구로 오바나이. 이쪽도 얼굴을 반쯤 가려놨는데? 뭐야, 붕대 대전이야? 야, 씨. 덜 가린 오바나이로 하겠습니다. 주술회전, 오코츠 유타, 아마기 브릴리언트 파크, 카니에 세야, 유타. 앙상블 스타즈, 사쿠마 리츠, 도쿄굴, 키리시마 아야토. 이분은 또 이세계 아야토네. 가주님이 아니잖아. 좀 더 남자다운 아야토. 4월은 너의 거짓말, 아리마 코세이, 하이큐, 미야 아츠무. 코세이, 이 친구가 피아노 잘 치는 그 친구 아닌가? 하이큐는 그 배구 애니잖아요. 이거는 아츠무씨 눈썹이 좀만 더 이뻤더라면 바로 아츠무를 골랐을 텐데 아쉽네요. 도쿄굴 우타, 지박소년 하나코군 츠치고모리. 둘 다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나 고를게요. 우타로 갑시다. 블루록 이토시린, 월간순정 노자키군 호리 마사유키, 이토시린. 지박소년 하나코군 미나모토 테루, 새벽의 연화 제노. 제노 남자라고요? 둘 다 곱상하긴 한데 제노는 곱상함을 넘어서고 있는 것 같은데? 테루. 주술회전 고조 사토루, 오늘부터 실력님 미즈키. 또 이세계 미즈키네. 이거는 눈이 이쁜 사토루로 하겠습니다. 은혼 카무이, 데스노트 엘, 로우라이트. 둘 다 별론데? 내가 잘생겼다 생각하는 그 남자 인상에는 둘 다 되게 별론데? 카무이. 유리 온 아이스, 카츠키 유리, 주술회전 이누마키 토게. 이건 토게. 명탐정 코난, 괴도키드, 귀멸의 칼날, 우주이 텐겐. 야, 텐겐 저 근육 봐. 와, 씨. 운동을 얼마나 맛있게 했을까. 체인소맨 덴지, 혈계전선, 레오나르도 워치. 와, 눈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워치는. 덴지. 하이큐, 아카아시 케이지, 그녀가 공작저로 가야 했던 사정, 노아 벌스 테어 윗나이트. 너무 느끼해. 윗나이트, 케이지. 앙상블 스타즈, 츠키나가 레오, 앙상블 스타즈, 아마기 린네, 린네. 던만추, 벨크라넬, 아오하라이드, 마부치 코우, 우사기짱? <laughs> 이거는 코우로 할게요. 무노 스트레이독스, 다자이 오사무, 도쿄굴, 스즈야, 주조. 주조가 남자, 아니 이렇게 좀 혼란이 오는 캐릭터들이 많지? 오사무. 성우가 여자야? 골 때리네.
찡긋.
자, 32강입니다. 가시죠. 길가메시 대 사쿠마 레이. 아니, 레이의 정면 모습도 보고 싶은데 아쉽네요. 그래도 레이. 케이지, 아처, 아처. 텐겐, 루피. 제가 항상 얘기했죠? 남성스러운 얼굴을 더 좋아합니다. 남자 캐릭터는.
토게 덴지. 이거는 비슷한데? 이누마키 토게. 바치라 메구루, 미코시바 모모타로. 이거는 메구루의 저 음흉한 눈빛이 좀 무섭습니다. 모모타로. 오코츠 유타, 이토시 린. 이토시 린. 리바이, 이치노세 구렌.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구렌의 저 외모가 굉장히 느끼한 느낌이 든다. 그래서 나는 리바이다. 이구로 오바나이, 미나모토 테루. 테루의 얼굴이 카툰풍이 아니었다면 테루를 골랐을 것 같기도 하다. 아리마 코세이, 고조 사토루. 저는 고조 사토루요. 유기 츠카사, 마미야 치아키. 일단 이 소년소년스러운 아이스러운 얼굴은 좀 배제를 시켜야 될 것 같아. 치아키. 시마소스케, 주다르. 이거 주다르. 오리하라 이자야, 나나세 하루카, 이자야. 우타 유노. 우타 같은 느낌은 일단 도쿄구울이라는 애니는 어떤 애니인지 잘 알거든? 우타의 이 외면만 보면은 헤비메탈 할 것 같아요. 저는 좀 더 유노 쪽이 나은 것 같다. 마부치 코우, 다자이 오사무. 이거는 코우. 카무이, 키리시마 아야토. 카무이는 머리가 되게 길어 보인다. 그렇다고 아야토의 얼굴이 엄청 잘생겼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카무이보다는 아야토. 아마기 린네, 소마 쿄우. 좀 더 곱상함과 남자다움이 섞여있는 쿄우?
찡긋.
16강이네요 벌써? 이게 역해가 아니다 보니까 정말 그 생김 그대로 판단하는 그 레이더가 좀 더 빨리빨리 작동하는 느낌 같다. 리바이, 마부치 코우. 이건 리바이. 모모타로, 고조 사토루. 고조 사토루를 다른 사진을 썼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좋은 사진 많았을 텐데 말이야. 모모타로로 하겠습니다. 사쿠마 레이, 이누마키 토게. 이거는 토게. 마미야 치아키, 이구로 오바나이. 이제 붕대남 말고 치아키로 갈게요. 유노, 이토시 린. 둘 다 되게 나쁜 역할 보스하면 잘할 것 같은데? 아니면 꼭 악역이 아니라 상대팀 주장 뭐 이런 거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유노. 주다르, 이자야. 둘 다 좀 잘생겼어요, 제 눈에는. 주다르는 정말 판타지 애니에 나올 법한 관상이고, 이자야는 일상물 같은데도 괜찮을 것 같지만 내가 좀 더 낫다 생각하는 거는 주다르. 아처, 텐겐. 이거는 텐겐.
소마 쿄우, 키리시마 아야토. 이거는 소마 쿄우로 하겠습니다. 와, 8강 빠르다. 리바이, 미코시바 모모타로. 이거는 모모타로. 주다르, 소마 쿄우, 주다르 하겠습니다. 이누마키 토게, 우주이 텐겐. 좀 더 남자답다, 텐겐이. 마미야 치아키, 윤호. 아, 윤호도 되게 나쁜 역할 잘할 것 같은데. 시간을 달리는 소녀는 내가 본 적이 있어가지고 어떤 캐릭터인지 안단 말이죠. 그래도 윤호. 아, 4강. 텐겐, 윤호, 윤호. 모모타로 대 주다르. 모모타로 같은 느낌은 학원물, 일상물 요런 거에서 되게 괜찮은 역할로 나올 것 같고, 주다르 같은 경우는 산전수전 다 겪은 애 같거든? 둘 다 외모적으로 괜찮다. 이건 주다르. 그러면 결승인데 주다르 대 윤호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는 외모적 나이는 윤호가 좀 더 많아 보이거든? 근데 주다르가 윤호의 나이가 됐을 때 좀 더 잘생겼을 것 같아요. 전 주다르로 할게요. 뭔가 겹치는 애니들이 좀 많이 나오긴 했네. 좀 더 다양한 애니에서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왔으면은 좀 더 박터지는 싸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그래도 잘 뽑은 것 같다. 내가 본 64명 중에선 주다르가 제일 나았던 것 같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Yeah. Let's go. I'ma make a couple stacks, do exactly what I want to. Mix a couple tracks, get a lady that I'm drawn to. Turn up to the max, getting faded till I'm gone, dude. I do what I want, couldn't stop me if you.